겉모습보다 영을 살펴라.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. 우리는 흔히 사람을 외모나 조건, 겉모습으로 판단하기 쉽습니다. 지위, 재산, 학벌, 능력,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처럼 여깁니다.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. 하느님은 우리의 외모나 능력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, 곧 영을 보신다고요. 다윗이 선택된 것도 그렇습니다. 형들보다 작고 보잘것없었지만 그의 마음은 하느님을 향해 있었기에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세워졌습니다. 오늘날 우리도 겉으로는 번듯해 보여도 내적 영이 병들어 있으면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. 반대로 가진 것이 없어도 영이 건강하고 하느님을 향하면 그 삶은 평화와 힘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. 겉모습은 언젠가 사라지지만 영은 영원히 하느님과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주님, 저희 눈이 아닌 주님의 눈으로 살게 하소서. 겉모습에 흔들리지 않고 사람의 중심과 영을 볼 줄 아는 지혜를 주소서. 저의 마음도 살펴주시고 욕심과 교만을 비우며 주님을 향한 순결한 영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오늘 하루 만나는 이들 안에서 주님이 보시는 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. 아멘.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